문재인 대통령은 용띠고 김정은 위원장은 돼지띠가. 용띠하고 돼지띠의 궁합은 원진살이라고.
이 원진이라는 것은 애정을 갖고 있는 그런 띠끼리 사실 만난 거예요. 이분들은. 궁합은 환상의 커플은 아닙니다. 환상의 커플은 아닙니다.
또 이 문재인 대통령은 소 같은 형. 소는 뭐야? 우직하고 듬직하고.
상당히 섬세하고 신중하게 얘기를 하시는 분이지 전체적으로 안정해요. 이게 안정 카드야 이게요.
김정은 위원장은 토끼 같은.
여성적인 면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보시면 돼요.
토끼가 뭐야? 뭔가 약삭빠른 게 있거든.
돈 없는 왕입니다. 이 왕은. 이 왕 자체가 돈이 있는 왕이 아니세요.
두 사람 궁합은 한 80 정도 높아. 우리 김정은 위원장은 금으로 태어났거든. 문재인 대통령 목으로 태어났고. 목에서 금을 보면 관을 보는 거야. 관. 관은 뭐야? 명분, 실리. 이 금에서 목을 보면은 경제적인 거. 그래서 두 사람 만나면은 급속도로 뭔가 진전돼.
이 마지막 카드가 우리 대통령님 카드가 훨씬 더 힘이 있기 때문에 희망적인 것은 우리 대통령님께서 유리하게 아마 이끌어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
이 트럼프 대통령은 한 야생마 같은 기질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잡아들려면 쉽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이 두 사람 궁합은 문재인 대통령 궁합보다 더 좋은 거예요.
충돌이 좀 있는 그런 궁합이세요. 일단은.
안 맞으면 그 변덕이 엄청나게 나타나는 거고, 맞아 떨어지면 변덕스러운 게 확 없어져 버려.